퇴근 후 집에 들어서는데 아내가 설거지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일찍 왔네. 무슨 일 있어? 라고 물었더니 아니야, 괜찮아라는 대답이 돌아옵니다. 그런데 이상합니다. 그릇을 싱크대에 내려놓는 소리가 유난히 크고 물은 평소보다 세게 틀어놓았습니다. 공기가 무겁습니다. 우리 나이쯤 되면 다들 한 번씩 이런 생각하시죠? 대체 뭐가 괜찮다는 거야? 말로는 괜찮다고 하면서 온몸으로는 괜찮지 않다는 신호를 보내는 사람들. 여러분도 겪어보셨을 겁니다. 아니, 어쩌면 여러분 자신이 그렇게 행동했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중년의 관계를 가장 미묘하게 망가뜨리는 수동적 공격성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이건 단순한 성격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세대가 살아온 방식, 그리고 감정을 다루는 법을 배우지 못한 시대의 산물입니다. 왜 우리는 괜찮아라고 거짓말할까? 심리학자는 우리가 직면하기를 거부하는 것은 결국 운명이 되어 돌아온다고 말했습니다. 수동적 공격성은 바로 이 직면의 회피에서 시작됩니다. 사실은 우리 세대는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법을 배우지 못했습니다. 어렸을 때 화가 나서 소리를 질렀다가 버릇없이 굴지 말라는 말을 들었고, 억울해서 울었다가 울면 약한 거야 라는 말을 들으며 자랐습니다. 특히 남자들은 더했죠. 남자가 그까짓 일로 삐치냐는 말을 수없이 들으며 감정을 속으로 삼키는 법을 배웠습니다. 뇌과학적으로 보면 수동적 공격성은 편도체와 전두엽 사이의 불균형에서 비롯됩니다. 분노라는 감정은 편도체에서 일어나지만 이를 언어로 표현하고 조절하는 건 전두엽의 역할입니다. 그런데 어릴 때부터 감정 표현을 억압당하면 전두엽이 편도체의 신호를 건강하게 처리하는 법을 배우지 못합니다. 그 결과 분노는 직접적인 표현 대신 우회로를 찾게 됩니다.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오십 대 중간 관리자인 김 부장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그는 회의 시간에 자신의 의견이 묵살당했지만 아, 네 그럴 수도 있죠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런데 그날 오후 그는 부하 직원이 올린 기획안을 유난히 까다롭게 검토했고 이 정도면 됐다고 생각했어? 라는 날카로운 피드백을 남겼습니다. 본인도 모르게 회의에서 느낀 모욕감을 엉뚱한 곳에서 풀어낸 겁니다. 부부관계에서는 더욱 치명적입니다. 남편이 아내에게 주말에 골프 가도 돼? 라고 물었을 때 아내는 응, 가라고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남편이 골프를 다녀온 그날 저녁 집안 분위기는 냉장고보다 차갑습니다. 아내는 말 한마디 없이 티비만 보고 남편이 말을 걸어도 응이라는 한 글자로만 대답합니다. 남편은 혼란스럽습니다. 가도 된다고 했잖아. 하지만 아내의 진짜 마음은 매주 토요일마다 너만 쉬고 나는 왜 항상 집에서 애들 봐야 하는데? 였던 겁니다. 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사실 저도 수동적 공격의 가해자였습니다. 사십 대 중반쯤이었을 겁니다. 제 오랜 친구가 중요한 모임에 저를 초대하지 않았습니다. 서운했지만 친구에게 직접 말하지 못했습니다. 뭐, 별일 있겠어. 바빴겠지 하고 넘어갔죠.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그 친구가 며칠 후 전화를 걸어 이번 주말에 시간 돼? 우리 집에서 저녁 먹자고 했을 때 저는 아, 미안. 그날은 좀 바빠라고 거절했습니다. 사실 바쁜 게 아니었습니다. 그냥 서운한 마음을 이렇게 표현한 거였죠. 그 뒤로도 친구의 연락에 일부러 늦게 답장했고 만나자는 제안을 몇 번 더 거절했습니다. 친구는 눈치챘을 겁니다. 쟤가 왜 저러지? 하지만 저는 여전히 괜찮아, 바빠서 그래라고만 했습니다. 결국 그 친구와의 관계는 어색해졌고 이십 년 우정은 서서히 식어갔습니다. 후회가 밀려왔습니다. 그때 단 한마디만 했더라면 어땠을까요? 야, 사실 네가 그 모임에 나를 안 불러서 좀 서운했어. 이렇게요. 아마 친구는 아, 미안. 정말 깜빡했어. 다음엔 꼭 부를게라고 했을 겁니다. 그걸로 끝이었을 일을 저는 몇 달 동안 침묵과 회피로 우정을 갉아먹었던 겁니다. 수동적 공격은 상대를 벌주는 게 아니라 결국 나 자신을 가두는 감옥이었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저는 몇 가지를 깨달았습니다. 첫 번째는 내가 지금 화가 났다는 사실 자체를 인정하는 겁니다. 나는 괜찮아라고 자동으로 말하기 전에 삼 초만 멈춰보세요. 가슴이 답답한가요? 목소리에 힘이 들어가나요? 상대방과 눈을 마주치기 싫은가요? 그렇다면 당신은 괜찮지 않은 겁니다. 왜 이게 중요하냐면 감정을 인정하지 않으면 그 감정은 지하로 숨어들어가 언젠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폭발하기 때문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감정의 그림자 효과라고 부릅니다. 억압된 감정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단지 어둠 속에서 더 괴물처럼 자라날 뿐입니다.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매일 잠들기 전 오 분만 시간을 내서 오늘 누군가에게 괜찮아라고 말했던 순간을 떠올려 보세요. 그때 정말 괜찮았나요? 아니면 괜찮은 척 했나요? 일기장에 오늘 나는 동료에게 화가 났다. 왜냐하면 이라고 단 두 줄만 적어보는 겁니다. 두 번째는 가장 어렵지만 가장 중요한 단계입니다. 바로 직접 말하는 겁니다. 하지만 이것도 방법이 있습니다. 공격적으로 말하라는 게 아닙니다. I 메시지 기법을 사용하는 겁니다. 당신이 나를 무시했어가 아니라 나는 내 의견이 받아들여지지 않았을 때 존중받지 못한다는 느낌을 받았어라고 하는 겁니다. 왜 맨날 약속을 지키지 않아? 가 아니라 약속 시간이 지켜지지 않으면 나는 내 시간이 소중하게 여겨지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어서 속상해라고요.
이 차이 보이시죠? 전자는 상대를 비난하지만 후자는 내 감정을 설명합니다. 우리 나이에 이런 대화법이 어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연습하면 됩니다. 거울 앞에서 혼자 연습해보세요. 나는 이랬을 때 이런 기분이 들었어. 이 문장 구조를 몸에 익히는 겁니다. 세 번째는 모든 감정을 다 표현할 필요는 없다는 걸 아는 겁니다. 때로는 거리를 두는 것도 성숙한 선택입니다. 하지만 수동적 공격과 건강한 경계 설정은 다릅니다. 수동적 공격은 나는 화났지만 말 안 할 거야. 대신 내가 알아서 눈치채게 만들 거야 입니다. 반면 건강한 경계는 나는 지금 이 관계에서 거리가 필요해. 그래서 당분간 연락을 줄이겠어 라고 명확히 밝히는 겁니다. 예를 들어 직장 동료가 계속 자기 일을 떠넘긴다면 일부러 늦게 처리하면서 한숨 쉬는 대신 이번 건은 도와줄 수 있지만 앞으로는 미리 여유 있게 부탁해주면 좋겠어 라고 정확히 말하는 겁니다. 중년의 가장 큰 특권이 뭔지 아십니까? 더 이상 눈치 보지 않아도 될 만큼 충분히 살았다는 겁니다. 이십 대처럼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으려 애쓸 필요도 없고 삼십 대처럼 끊임없이 증명할 필요도 없습니다. 노자는 도덕경에서 곧은 것은 굽어 보이고 교묘한 것은 서툴러 보인다고 했습니다. 역설적이게도 우리가 수동적 공격이라는 교묘한 방법을 쓰는 이유는 갈등을 피하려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더 큰 갈등을 만들어냅니다. 진짜 성숙함은 상대를 불편하게 만들지 않으면서도 내 감정을 분명히 전달하는 능력입니다. 이건 나이가 들수록 더 중요해집니다. 왜냐하면 남은 인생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짧고 의미 있는 관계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소중하기 때문입니다. 한숨과 침묵으로 관계를 지배하려는 건 어찌 보면 겁쟁이의 방식입니다. 정면으로 마주할 용기가 없어서 뒤로 돌아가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 나이면 이제 알아야 합니다. 진짜 용기는 화를 참는 게 아니라 화를 건강하게 표현하는 것임을요. 중년의 단단함이란 감정을 솔직하게 다루면서도 관계를 지킬 수 있는 힘입니다. 이제는 괜찮아라는 거짓말 대신 사실 나는 이런 기분이 들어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질 때입니다. 문제는 문제 자체가 아니라 문제를 다루는 방식입니다. 그러니 오늘부터 연습해보세요. 오늘 집에 돌아가시면 가족에게 이렇게 물어보세요. 내가 혹시 말로는 괜찮다고 하면서 표정이나 행동으로 불편한 걸 표현한 적 있어? 용기 내서 물어보는 겁니다. 그리고 있다면 미안해, 앞으로는 솔직하게 말할게 라고 약속하세요. 오늘부터는 침묵 대신 대화를, 한숨 대신 솔직함을, 눈치 대신 용기를 선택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